여러분, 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? 나는 분명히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왜 내 인생은 자꾸 저쪽으로 흘러가는 걸까? 하고요. 마치 나도 모르는 어떤 힘이 나를 조종하는 것 같은 느낌? 오늘 그 보이지 않는 힘의 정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. 아, 올해는 진짜 성공해야지. 아니면 이제부터는 주변 사람들이랑 정말 잘 지내야겠다. 이렇게 굳게 마음을 먹었는데 정신 차려보면 내 행동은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는 거죠. 정말 답답하고 미칠 노릇인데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? 이게 마치 뭐랄까 내 안에 나도 모르는 어떤 숨겨진 명령 프로그램이 깔려 있어서 내 의지랑은 전혀 상관없이 내 삶을 막 조종하고 있는 것만 같아요. 이 미스테리한 명령, 그 정체가 대체 뭘까요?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. 네, 바로 그 숨겨진 명령의 정체는 우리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숨겨진 동력입니다. 지금부터 우리 행동의 진짜 뿌리를 한번 찾아가 볼게요. 그 숨겨진 명령, 전문 용어로는 바로 암묵적 동기라고 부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. 우리가 평소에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아주 깊은 곳에 숨겨진 감정적인 욕구예요. 근데 이게 무서운 게 우리의 아주 사소한 선택 하나하나부터 인생 전체의 큰 그림까지 바로 이 암묵적 동기가 이끌고 있다는 겁니다.
자, 보세요. 우리의 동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하나는 저는 성공하고 싶어요 처럼 우리가 말로 표현하는 자기 보고 동기예요. 의식적인 목표죠. 다른 하나는 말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의 실제 행동으로 딱 드러나는 무의식적인 암묵적 동기입니다. 진짜 모든 문제는 이 둘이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키면서 충돌할 때 시작되는 겁니다.
자, 이거 진짜 놀라지 마세요. 심리학자들은 우리 행동의 무려 90%가 바로 이 숨겨진 암묵적 동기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말합니다. 와, 90%요. 우리가 내 의지로 다 통제하고 있어 라고 믿는 건 사실 거대한 빙산의 아주 작은 일각에 불과했던 거죠. 좋아요. 그럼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진 숨겨진 동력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심리학자들은 이걸 크게 세 가지 핵심 동기로 분류하는데요. 한번 보시죠. 첫 번째는 바로 성취 동기입니다. 이거는 뭐랄까, 엄청 어려운 퍼즐을 딱 풀었을 때 느끼는 그 짜릿한 쾌감. 바로 그런 거예요. 힘든 도전을 이겨내고, 아, 나 좀 하는데? 하면서 스스로 유능하다고 느끼고 싶어하는 아주 강력한 욕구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친애 동기입니다.
혼자 일하는 것보다 팀원들이랑 으쌰으쌰 할 때 더 신나는 분들 있죠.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랑 따뜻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어떤 그룹에 소속되어 있다는 안정감을 느끼려는 욕구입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권력 동기인데요. 잠깐만요. 이거 권력이라는 단어 때문에 오해하시면 안 돼요. 막 남을 지배하고 억누르려는 게 아니고요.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내 주변 상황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좀 이끌고 싶어 하는 그런 욕구를 말하는 겁니다.
자, 그럼 내가 의식적으로 원하는 목표랑 저 깊은 곳에 숨겨진 동기가 서로 꽝 하고 부딪히면 과연 우리 삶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
자, 여기 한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. 이 사람은 머리로는 사람들이랑 정말 친하게 잘 지내고 싶다고 생각해요. 친애 동기를 원하는 거죠. 하지만 이 사람의 무의식 깊은 곳에서는 사실 주변 상황을 내 뜻대로 통제하고 싶은 권력 동기가 훨씬 더 강하게 꿈틀대고 있습니다. 그럼 이 사람의 행동이 어떻게 나타날까요? 첫째, 자기도 모르게 자꾸 대화를 주도하려고 하고 관계의 주도권을 쥐려고 합니다. 둘째, 그럼 주변 사람들은 어떨까요? 점점 압박감을 느끼고 좀 부담스럽다 하면서 그를 멀리하게 되겠죠. 결국 셋째, 이 사람은 이유도 모른 채 만성적인 외로움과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. 완전 악순환의 반복이죠.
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우리가 의식적으로 원한다고 말하는 것과 우리 무의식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. 이 둘 사이의 어긋남이 바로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삶의 만족도를 뚝 떨어뜨리는 아주 결정적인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? 그래서 도대체 내 안에 숨겨진 진짜 동기는 뭔데? 이걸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여러분의 자발적인 행동을 한번 분석해 보세요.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돈 한 푼 안 주는데도 내가 좋아서 시간을 쏟는 일이 뭔가요? 그리고 둘째, 여러분의 감정적인 반응을 살펴보는 겁니다. 어떤 상황에서 유독 뚜껑이 열리거나 엄청나게 좌절감을 느끼세요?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무시할 때 막 화가 치밀어 오른다면 권력 동기가 위협받았다는 신호일 수 있고요. 친구가 나를 빼놓고 놀 때 너무 서운하다면 친애 동기가 강하다는 신호일 수 있는 거죠.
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걸 정말 멋지게 요약하는 문장이 있습니다. 진정한 자기 이해는 당신이 무엇을 원한다고 말하는지가 아니라 당신의 행동이 실제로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다. 결국 말보다 행동이 진짜 나를 보여준다는 거죠.
자, 이제 이 질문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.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고 있는 그 숨겨진 명령은 과연 무엇일까요? 오늘 한번 조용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